English for the Soul. Contentment, 만족. In the final analysis, contentment is the ultimate success. 결국 따지고 보면 만족이 궁극적 성공이다. 결국 누가 언제 어떻게 깨닫는 게 진리일까요? 진리란 과연 뭘까요? What is the truth anyway? You shall know the truth, and the truth shall set you free. 너희는 진리를 알게 될 것이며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John chapter eight verse three. 요한복음서 팔 장 삼 절 말씀입니다. You shall know the truth, and the truth shall set you free. 그 진리라는 게 과연 뭘까요? 결국 따져 알고 보면 진리는 상식입니다. 상식이 요설이 되어 진리란 상표로 포장이 된다 한들 상식은 그저 상식일 뿐입니다. 상식은 다들 아는 늘 진리인 그 앎을 말합니다. 누가 가르치고 가리켜서 아는 게 아니라 누구나 다 부지불식간에 모두 고개를 끄덕이는 그런 앎이 상식입니다. 그리고 그 상식이 바로 진리입니다. In the final analysis, contentment is the ultimate success. 결국 따지고 보면 만족이 궁극적 성공이다. 참 진리는 내용이 같으나 여러 이름으로 불립니다. 이름 붙일 수도 가리킬 수도 없는 도가 진리입니다. 텅 비었는데 늘 꽉 차 있으며 그러므로 묘하게 텅 빈 공, 그것도 진리입니다. 하느님을 우러름에 내가 그분 속에 그리고 그분이 내 속에 있음을 아는 것도 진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게 나와 모든 게 하나임을 깨우쳐 내가 남이요 남이 곧 나라는 걸 아는 것도 진리죠. 문제는 그 진리가 내 삶 속에 어떻게 우러나오는가, 바로 그겁니다. 아무리 입으로 말하고 머리로 안다 해도 그 진리가 가슴을 통해 손과 발로 내려오지 않는다면 그건 아직 진리가 아닙니다. 체현되지 않은 진리란 아직 꿰어지지 못한 구슬에 다름 아닙니다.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가 되는 구슬, 그건 아직 상식에 머무르고 있는 진리의 모습입니다.
하늘을 우러르고 이웃을 사랑하라. 이 두 계명이 바로 진리의 체현입니다. 위로 순경하고 옆으로 친절하라. 십자가의 참 뜻입니다. 세로는 위아래의 부자 유친이요, 가로는 서로 사랑을 나타내는 게 십자가의 참 모습이라 합니다. In the final analysis, contentment is the ultimate success. 결국 따지고 보면 만족이 궁극적 성공이다. 그렇게 진리를 깨닫고 알아 실천하는 삶을 성공이라 이릅니다. Success란 단어의 어원은 뒤에 온다는 뜻입니다. Success means come after. 무엇 뒤에 오는가? 깨달음 뒤에 옵니다. 자각 다음에 옵니다. 실천 다음에 옵니다. 그리고 결국 따지고 보면 만족 다음에 옵니다. Content, C O N T E N T, content. 바라던 바를 이루어 만족한 상태를 나타내죠. 바라는 게 뭔가요? 성공과 행복을 위해 지금 바라고 있는 게 뭔가요? 돈과 명예와 권력. 흔히 이 세 가지를 성공의 잣대로 삼는 게 세상입니다. 하지만 깨우친 사람들이 전합니다. 돈 있는 자는 계속 돈을 따라 불만 중에 뛰고 있습니다. 명예와 권력을 쥔 자는 더 높은 명예와 권력을 향해 매우 불만스러운 상태로 불철주야 뛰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 대부분 만족이란 단어는 꽤나 생소해 합니다. In the final analysis, contentment is the ultimate success. 결국 따지고 보면 만족이 궁극적 성공이다. 궁극적 성공이란 자족입니다. The ultimate success is contentment. 적게 먹고 적게 소유하고 적게 즐기는 사람들은 꽤 만족해 보입니다. 반면에 많이 소유하고 많이 즐기는 사람들은 늘 신경쇠약에 걸린 사람처럼 불안해하고 잔뜩 불만스러운 표정들을 하고 있습니다. It is easier for a camel to go through the eye of a needle than for a rich man to enter the kingdom of God. 부자가 하느님 나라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낙타가 바늘귀로 빠져나가는 것이 더 쉬울 것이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It is easier for a camel to go through the eye of a needle than for a rich man to enter the kingdom of God. 바로 그겁니다. 마음이 가난하지 못한 부자는 만족을 모릅니다. 그리고 만족, contentment를 모르는 그 마음이 바로 지금 여기의 지옥인 겁니다. 이 다음 천국은 굳이 따져 물을 것도 없죠. 알고 보면 in the final analysis 모든 게 contentment입니다. Are you content? Are you content here and now? 바로 이 두 질문에 바로 yes라고 못한다면 언젠가 이런 물음에 yes라고 답할 날은 따로 오지 않는답니다. 만족이란 어제와 내일 얘기가 아니라 바로 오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Cheers!